한국 떠난 외국인 87%가 다시 돌아오고 싶어하는 진짜 이유. 지금 공개합니다. 5위. 반찬 뷔페 충격. 김치찌개 하나 시켰는데 반찬이 12개. 이거 다 공짜라고요? 외국인들 멘붕 포인트. 4위. 새벽 3시에도 열려있는 어른들의 놀이터. PC방에서 게임하다가 노래방에서 스트레스 풀고 편의점에서 라면 먹는 이 완벽한 코스. 3위. 삐 한 번이면 끝. 지하철, 버스, 택시까지 카드 하나로 전국 정복. 내 나라는 왜 이게 안 되지? 외국인들의 한숨 포인트. 2위. 처음 본 아줌마가 밥은 먹었니? 엘리베이터에서 인사하고 택배 아저씨도 친절하고 이 따뜻한 정이 그립대요. 1위. 길거리 포차의 추억. 치킨 맥주 천국. 떡볶이 순대 행복. 호떡 붕어빵 힐링. 새벽 2시 길거리가 이렇게 안전한 나라가 또 있나요? 당신도 한국이 그리워지셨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하면 더 많은 K-life 꿀팁 대방출.